거기 아닌데 여긴데? 너무 이쁘다.
애들이 하나 저렇게도 해놨는 거.
릴리도 다음에 데려오자. Thank you.
We just move in here. 먹어, 먹어, 먹어.
응?
더 맛있어져.
맛있어?
It's not serious, and this, don't worry. It hurts uh, on the neck? No. Okay.
다친 승민이가 스시 먹고 싶대가지고 스시 먹으러 왔어요.
모자랄 정도라면.
응.
아니에요. 푸딩 같, 푸딩 같아, 엄마. 엄마, 손이 알갱이 좀 시나몬 먹게 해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하나 먹어. 맞아, 그 트리는 너무 이뻐.
승민이 오늘 되게 일찍 했어요. 응? 빨리 가서 친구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요. 맞지?
그 아멘이한테 물어봐야 돼.
승민이 근데 조심해. 요새 왜 이렇게 다치냐.
몰라, 저번에 놀러와서 부셔, 부셔졌잖아.
저번에는 그걸 누구한테 그렇게 맞질 않나. 아나 루이사에서 새로운 주얼리가 집으로 배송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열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되게 조그만 이어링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어, 이건 제가 좀 갖고 싶었던 이어링인데 제가 이렇게 조금 컬러가 들어간 그리고 이렇게 펄이 있는 이런 이어링 좀 좋아하는데 예쁘죠? 더운 나라에서 살아서 그런지 몰라도 좀 저렇게 블루톤 이런 걸 좋아한답니다. 오, 이거는 이런 스타일의 이어링이에요. 제가 제일 마음에 든다는 요 이어링을 먼저 착용을 해볼게요. 지금 현재 착용하고 있는 이것도 아나루이사 제품인데 이거 되게 조그매가지고 그냥 데일리로 잘 착용하고 있어요. 가끔 귀찮을 때는 빼지 않고 잘 때도 있고 그러는 귀걸이입니다. 이런 길이감? 가끔은 되게 큰 이어링을 해보고 싶을 때도 있는데 주로 이렇게 조그만한 이런 디자인들을 제가 선호하는 편이에요. 어떤가요? 그리고 이 디자인을 착용해 볼게요. 이거는 되게 심플한 디자인인데 제가 이 똑같은 모양이 약간 볼드한 그 이어링도 하나 있는데 그거보다는 확실히 가볍고.
힘이 다친 거 보고 친구들 뭐래? 응?
그러니까
그래서 기분이 어땠어?
최고.
기분이 왜 최고야?
친구들 걱정해요.
<laughs> 봐봐, 목 좀 봐봐봐. 이제 좀 괜찮아졌는지 보자.
아니야.
봐봐, 한번 보자.
머리 올리면 이거 소독한 데가 더 아프던데.
아, 그러셨어요? 많이 아프.
할머니 아니죠?
Baby qua bị té ha. Baby bị té ha.
Rồi giờ mới vừa kêu à, đâu có biết đâu.
제가 골랐던 꽃인데 이게 사만 동이라 너무 싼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사줬는데 너무 view가 이뻐요. 짜자자잔 따라다단. 딱 이 양초와 딱 똑같은 스타일이에요. 그러면 켜보겠습니다. 어, 왜 안 켜있지? 배터리 껐지? 그래도 더 빛나면 이쁠 것 같은데 전 이게 이쁜 것 같아요. 이 정도.
힘이 이제 가서 자야죠.
내 아침에 입을 거 교복 챙겨놨어.
아, 그래? 알았어.
아빠 그럼 안, 잘 자. 엄마도 잘 자.
음.
안녕. 쪽이라는. 응?
꼭 그렇게 하고 가야 돼? 머리를?
응. 그래야 친구들이 날 이뻐 이뻐 한다.
공부하러 가는 거 아니고?
응. 이뻐야 돼.
왜?
난 패션 디자이너가 될 거니까 커서.
왜?
패션 디자이너는 아, 난 인테리어랑 패션 디자이너.
아, 진짜야? 아무거나 뭐든 되기만 해, 그냥. <laughs> 뭐라도 되기만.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구독, 구독, 구독해야 돼요? 헤이도.